보통 수험 기간 한 3년에서 5년 정도, 저는 5년 걸렸습니다. 바로 2차 붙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무사는 연에 약 한 630명에서 700명 정도 선발을 합니다. 경쟁률이 조금 예전에 비해서 높아진 케이스고요. 그분들하고 경쟁을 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대경 세무사입니다. 네. 개인별로 차이는 있습니다. 이제 수험 기간에 대해서. 예, 저 같은 경우는 좀 공부를 조금 오래 한 경우고요. 술 좋아하고 사람 좋아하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수험 기간이 길어졌는데, 통상적인 경우를 제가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 보통 수험 기간 한 3년에서 5년 정도로 보는 것 같아요. 이제 세무사 시험 자체가 1차, 2차 시험으로 나누어지는데 1차 시험은 100% 객관식입니다. 객관식이고 절대평가입니다. 기본적으로 일정 점수 이상을 넘어가면 1차는 무조건 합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차 시험 같은 경우는 100% 주관식입니다. 100% 논술형이고요. 그래서 2차 시험을 이제 두 번까지 칠 수 있습니다. 1차 시험을 붙고, 그 다음에 이제 2차 시험이 그 당해에 붙고, 만약 그 2차 시험이 안 되면 그 다음에 2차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치는 기간만 보통은 그러니까 저희가 말씀드리는 1차 붙고 바로 2차 붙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게 생동차라고 하는데 그 시간만 2년입니다. 그러면 그 사전에 공부해야 되는 기간을 또 잡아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최소한 3년에서 한 5년 정도는 보통 주위에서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일단 과목 자체가 세무사란 업이다 보니까 거기에 관련된 1차 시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세법하고 회계학이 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제학 관련되는 재정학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상법 같은 그런 과목이 들어가는데, 그 시험 문제를 다 풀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제한된 시간 내에 객관식으로 해서 기본 점수가 넘어야지 붙는 절대평가라서 보통은 그쪽 전공이 있으시더라도 보통은 요즘은 동영상 강의라든지 뭐 서울에 가서 학원을 듣는다든지, 부산 같은 경우는 학원을 듣고, 나머지 이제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이제 지금 세무사 관련, 회계사 관련 학원이 거의 없습니다. 없어서 동영상 수업을 들으시든지, 아니면은 서울 가서 직접 공부를 하시든지, 보통 이제 그렇게 공부를 하시고, 2차 시험 같은 경우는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100% 주관식입니다. 주관식이라 가지고 이제 그거는 상대평가입니다. 그래서 세무사는 연에 약 한 630명에서 700명 정도 선발을 합니다. 그래서 1차 시험을 절대평가로 해서 뭐 많이 붙을 수도 있고 적게 붙을 수도 있는데, 2차 시험 같은 경우는 무조건 순위를 매깁니다.
뭐 1등부터 700명까지. 그래서 상대평가적인 부분이라서 보통 이제 뭐 신림동이라든지 뭐 이제 고시촌에 가서 이제 2차 논술 시험이다 보니까 이제 그쪽에서 좀 공부를 많이 하는 경우고요. 한 3년에서 5년 정도 공부를 하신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도 계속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좀 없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다가 이제 결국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또 끝까지 해서 또 뭐 10년 만에 붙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런 케이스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특징적으로 이제 세무사란 자격제도는 조금 아쉬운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은 아직 국세청 직원한테 자격증을 일부 주는 좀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옛날 세무사 제도가 생겼었을 때는 이제 한 60년 정도 전에 세무사법이 제정이 됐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법을 만들 때 국세공무원으로 해서 일정 부분 이상 근무를 하게 되면 자격증을 공짜로 줬습니다. 이제 그 부분은 없습니다. 없는데 이제 그 국세공무원으로 해서 10년 이상 근무하면 1차 시험 면제, 20년 이상 근무하면 1차 면제, 2차 일부 과목 면제라는 제도가 아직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수험생 분들이 준비하는 것도 그분들하고 경쟁을 하셔야 됩니다. 합격 인원 700명 중에 이제 공무원에 대한 포지션이 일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고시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제 합격 비율이 좀 줄어드는 거겠죠. 기본적으로 그런 세무사 업계는 그런 특성이 있다. 그걸 알고 좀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표님은 준비하신 지 얼마나 걸리셨어요?
저는 5년 걸렸습니다. 네. 요즘은 많이 좀 젊어진 케이스고요. 지금 그래도 세무사님들은 보통 30대에서 40대가 제일 시험에 많이 붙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특성상 국세청 공무원님들도 이제 시험을 칠 수 있는 자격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그분들은 10년 이상 하면 1차 면제고, 그 다음에 20년 하면은 2차 일부 면제이기 때문에 다른 여타 업계에 비해서는 좀 수험생 합격 때 나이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그런 특성상. 그래도 지금 현재는 이제 조금 취직도 취업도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젊은 분들이 도전을 많이 많이 하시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경쟁률이 조금 예전에 비해서 높아진 케이스고요. 지금 20대 분들도 많이 붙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상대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회계사란 자격과 많이 비교를 하는데 세무사 시험을 붙었다고 해가지고 취업이 일반 여타 이제 자격이 없는 분들보다는 낫습니다. 어느 일반 회사나 뭐 공사나 해서 특채 모집을 할 때 자격 요건이 주어지는 사항이 있습니다. 보통 뭐 대리님으로 들어가든 뭐 과장으로 들어가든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제 세무사라는 직업은 좀 특별히 이제 개업을 염두에 두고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 이제 사기업에 취업하실 때는 당연히 가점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기업의 특성상 뭐 재무 파트를 뽑든 tax 파트를 뽑든 그렇게 됐을 때는 조금 유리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특별히 요즘 같은 경우는 원체 이제 고스펙 분들도 많고, 또 세무사를 시험을 준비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취업을 하기 위해 가지고 뭐 토익 점수를 올린다든지 뭐 어학연수를 간다든지 각종 뭐 사회 뭐 경험을 하는 그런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왜? 수험 기간이 조금 길기 때문에. 그래서 뭐 아니면 도식으로 이제 공부에만 올인하다 보니까 이제 여타 이제 자격사를 준비 안 하는 동기들에 비해서는 스펙은 많이 줄어드는 거죠. 근데 그 스펙이 이제 세무사란 라이센스보다 낫냐 적냐, 그거는 이제 업체별로는 틀릴 겁니다. 그래서 세무사란 직업을 준비하는 분들 대부분이 내가 어디 취업을 하려고 준비하는 부분은 제가 알기로는 별로 없습니다. 없고, 내가 공무원을 하든지 아니면은 개업을 하든지 관련되는 회계법인이나 세무법인에 취업을 해서 이제 나중에 내 사무실을 오픈하든지 보통 그런 케이스로 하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여타 일반 뭐 사람과 비교해서 취업이 잘 된다, 안 된다 그 부분은 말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